화창한 봄날, 고추나무 잎 나물을 채취하기 위해 약초꾼 심마니를 찾아가는 길입니다.
이 완전 골짜기 같죠? 아, 깊은 산지 골짜기 가는 것 같아요. 벚꽃이 지금 활짝 피어있는 골짜기를 지나,
가는 길목에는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4월 중순경, 도심지에는 벚꽃이 지고 없는데 이곳은 지금이 절정입니다.
아, 이게 이제 이 골짜기로 가는,
비포장 산길을 한참을 달려 도착했습니다. 약초꾼 심마니와 이곳에서 만나기로 약속한 곳입니다. 다람쥐가 반갑게 인사를 하고 있네요. 약초꾼 심마니를 만났으니 산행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 날이 추워가지고 뱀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산마물에 으뜸 고추나무가 자생하는 곳을 찾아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
와, 길이 없는 데로 가는군요. 이게 뭔 나무래 이거?
산나물 체험 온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이거 먹으라고요?
아무도 안 갖고 왔어?
뭐랑 하죠?
어미.
고추잎 나무. 여기 아주 제철을 만났습니다.
고추나무를 찾았습니다.
아, 고추잎 나물이 지금 꽃이 피기 직전입니다. 아주 좋은 시기에 딱 따면 아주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고추나무는 잎이 고추잎을 닮았다고 해서 고추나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예, 고추잎 나물은 어떻게 먹는 거예요?
고추나무 잎은 지금이 나물로 먹을 수 있는 최적기라고 합니다.
이거 삶아서 들기름하고 그냥 무치면 되게 맛있어요. 이거 엄청 맛있어요.
연한 잎을 따기도
아삭아삭해요?
네, 그 알이 씹히는 맛이
하지만 이렇게 꽃송이가 맺혔을 때 먹는 게 가장 맛있답니다. 은은하게 올라오는 향도 향이지만 아삭하게 씹는 맛이 더 좋습니다.
예쁘게 나는 조명하고 같이.
와, 다래순도 아주 딱 적기 아주 최적기.
응.
이것은 다래순인데요.
한 땀에 따세요.
다래순은 새순이 올라오는 지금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딴 것도 같이 담가놔서 저가 보면은
부드럽습니다. 다래순은 묵나물로 만들어 주로 먹는 나물인데요. 꺾어온 다래순은 끓는 물에 데쳐서 발에 올려놓고 따가운 봄볕에 말려야 합니다.
다래순이 지금 한창 아주 딱 맞습니다.
바람이 잘 통하고 건조한 곳에서 뜨거운 여름을 나고 겨울에 찬 바람을 견디고 정월 대보름이 되어야 제맛이 난다고 합니다.
그걸 나를 바가지 씌운다고.
이렇게 잘 말려서 준비한 다래순을 필요할 때 살짝 삶아서 불려 갖은 양념을 넣고 조물조물 묻혀서 들기름에 볶아서 드시면 영양만점 맛있는 다래순 나물이 되겠지요.
와, 다래순이 밭이에요, 밭. 다래순 밭. 다래 줄기가 엄청 많네. 아주 보들보들한 게 딱 좋네요.
다래순은 주로 묵나물로 먹는 나물입니다.
이렇게 요 정도 잘라버려.
약초꾼 심마니가 살고 있는 골짜기입니다.
우리 자연인과 함께 오늘 그 산나물 체험을 왔습니다.
이곳은 야생 산달래 자생지라고 하는데요.
달래밭.
큰 나무가 없는 것을 보니 아마도 예전에 화전민이 밭을 일구며 살았던 곳이 아닐까요?
달래 여기도 많은데 뭐.
약초꾼 심마니는 역시 베테랑답게 달래를 쉽게 찾아냅니다.
와, 얘, 아이고, <laughs> 달래가 완전히
산나물 체험에 신이
달래밭이에요.
뭉태겨졌네. 그거 털어, 털어.
났습니다. 달래가 엄청납니다. 예전에 달래밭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우, 이거.
야, 와, 이게 자연산 달래죠?
예, 제 바구니 안에 잔뜩 들었어요, 이렇게.
이걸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거요, 이런 나물도 있어요.
아니, 달래는 어떻게 먹는 거예요?
달래요, 간장에서 김 싸 먹기도 하고, 달래 무쳐도 먹고, 달래 전도 무쳐 먹고.
아, 달래 전까지?
그러면 달래 전이 맛있어요. 이따가 잡숴 보실래요? 사장님?
아, 예, 해주시면 고맙죠.
네.
네, 아주 실하고.
여기 사장님만 따라다녀.
달래는 약용으로도 쓰여졌다는데요. 톡 쏘는 매운맛과 향이 있는 달래는 알리신 성분을 갖고 있어 원기회복과 자양강장 등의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연산이에요, 이게. 아우, 여기 공기 좋고. 아유, 누가 캐러 올까봐.
와, 달래.
이거 달래요.
이야.
무지개로 나왔어.
야, 완전 달래 밭이네, 밭에.
어우,
감탄의 연속입니다.
아니, 이 안에 전부 달래잖아, 이게.
아, 그렇구나.
어우.
두릅도 있네, 여기.
아유, 세상에 웬일이야. 어머나, 세상에. 신봤다, 신봤다, 이거. 내가 이런 걸 어디 가서 봐, 지금.
이거, 우리도 서울 살 때는 이거 어디 가서 구경하기 힘들었어, 우리도.
아우. 네. 어디 가 구경도 못해, 이거.
<laughs> 구경도 못했어, 이거.
이야, 좋다.
어우, 이 달래 좀 봐, 달래.
이 시골 와서 이거 알았지? 서울 돈이 어디?
세상에. 엄마 달래, 아빠 달래, 새끼 달래 많네요. 세상에. 이걸 다 어떻게 해, 이걸 다.
여기도.
어디 앉으셔 그냥.
이게 또 커피 한잔 하는 맛이 아주 기가 막힐 겁니다.
네.
금강산도 식후경.
아니, 세상에.
깊은 산 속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져봅니다.
이게 산중턱에서 그 마시는 아메리카노 한 잔. 아주 맛이 기가 막힙니다.
세상에, 이거 봐. 이거 봐, 나도 이거 엄청 많이 뜯었지?
아, 많이 했구나. 아니, 노나 먹게.
아유.
야, 둘 따시고
두릅 뜯다고요, 이게요?
고기와 쌈 싸 먹을 때 향이 독특해
달래.
제일 오늘 달래.
즐겨 먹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달래나 볼까?
달래나 볼까?
그리고, 예, 이건 참나물.
와.
이렇게 많이 했어요, 그동안에 나.
뱀이다.
완전.
여기 뱀, 뱀, 뱀.
뱀이 있나 봅니다.
살모 새끼. 야, 자, 새끼가 나왔네.
산나물 다듬고 있는 자리 바로 옆에 뱀이 나타났는데요.
벌써 새끼가 나왔네. 작년에 나온.
까치살모사 새끼가 땅 속에서 긴 겨울을 보내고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와, 오늘 뱀 만났어.
제대로 찍었네, 오늘.
까치살모사는 높은 산에서 사는 가장 독성이 강한 뱀인데요.
어쩌? 와, 이거
물리면 죽을 수 있다고 할 만큼 치명적인 독을 가진 뱀입니다.
제대로 만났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살모사요?
산나물 채취 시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예, 살모사 맞은 것 같은데.
먼저 공격은 하지 않지만 모르고 밟거나 했을 때는 본능적으로 물게 됩니다.
칠점사 새끼 아닌가? 와, 올해 첫 뱀입니다. 아, 예. 오이샤, 네네.
가자고 이제 저쪽 가면서 뭐 고시 딴다며.
예. 예, 이제 여기 따고 형님 내려가고 힘들면.
응,
또 다른 산나물을 찾아 발걸음을 재촉해는 약초꾼 심마니.
여기는
야, 오가피 발견했습니다.
이거구나.
자, 야생 오가피입니다.
어떤 게 오가피야?
이거
여기 다 오가피네.
이번에 찾은 산나물은 오가피나무입니다.
다섯 개잖아 이렇게. 산삼잎하고 똑같이 생겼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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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산산잎하고.
진짜 맛있어 먹는 거.
어머 세상에.
응, 똑같아요.
간혹 오가피 나무 새싹을 산삼잎으로 착각할
이것 때문에 산삼 생각하면 헷갈려.
그러네.
이것도 산삼이라고 산삼인 줄 알아 이거.
때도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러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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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런 것 때문에 그냥 깜짝깜짝 어떤 사람 캐본다니까 우리도. 뭐 산캐 다니는 사람 저걸 헷갈려요.
맞네, 그러네. 예, 완전 산삼이네.
저는 우리
와, 산 같아.
오, 신봤다, 산삼이다.
완전 산삼인 줄 알고 캐본다니까 어떤
네, 산삼이네. 아.
뭐 같은 거.
밑에도 다 요렇게 다 요렇게
그동안 산삼 몇 뿌리 캐왔어요?
많이 캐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따면은
1년에 한 3, 40뿌리
1년에 보통
안 떨어지잖아.
이상은.
30여 뿌리 산삼을 캔다고 하는데요.
1년에 3, 40뿌리. 와, 그럼 그거 다 캐서 뭐 하시는 거예요?
팔지는 않고 나눠 먹고 술을 담근다고 합니다.
술 담고 또 나눠 먹고. <laughs>
미친 게 이게 청고비네. 예?
응?
이거 청고비야, 청고비.
오가피 나무가 군락을 이루었습니다.
네.
나무랑 섞어서 먹으면은 입맛이 팍 돌아와.
입맛이 확 돌아온 거야, 그냥.
요게요?
응.
그럼요.
아니, 쌈 싸 먹을 때도 요거 조금.
약초꾼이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산나물을 찾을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응. 요게 고비야, 요게. 요거.
예.
이런 건 아니고 이런 건 아니고 이런 거는.
요런 거 따먹는 거야, 먹을 때. 요런 거 따먹는 거야.
네. 옆에 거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요건 아니에요. 요거는 아니고, 못 먹는 거고.
네.
이게 고비라고 합니다.
고비.
이곳은 고비가 잘 자라는 조건을 갖추고 있어 해마다 이곳에서 고비를 많이 채취한다고 합니다.
그래. 이게 한 달랑 재우잖아, 이거 한 번 가면.
아,
이거 다 떨어야 돼, 원래.
이게 고비군요. 담아요.
근데
아, 고비도 두 가지다. 아, 아까는 청고비고, 아, 이게 그 대가 빨가니까, 빨간 고비.
예. 예, 이거 봐, 이거. 예, 예.
고다리가 생긴 거, 파란 거.
약초꾼이 또 다른 나무를 찾았습니다.
요게.
아, 여기 무슨 나무라고요?
요걸 지장나물이라고 그러는데 보통 사람들은
원래 이름은 풀솜대입니다.
지장나물.
경상도와 전라도에서는 옛날 보릿고개 시절 굶주린 서민들의 배를 채워준 고마운 식물로 중생을 구제하는 지장보살과 같다 하여 지장나물로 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저 둥글레 같이 생겼네. 예.
천천히 이제 해. 이 사람들도 이게 다 딴 거 간 거야. 이 고추잎 안 따고 딴 거 딴지 몰라. 몰라.
이곳은 고추나무 순나무를 많이 만나볼 수 있는데요.
시계 한 봐야지 몇인가.
열매처럼 생긴 꽃망울을 씹으면 날치알 터지는 식감과 같습니다.
오늘의 최고 인기 산나물 고추잎 나물. 고사리 밭입니다. 여기가 고사리 밭인데 아직 고사리가 별로 없어요.
이곳은 예전 화전민이 일구었던 밭이었는데요.
아, 예년에 고사리 많이 꺾었던 것.
고사리가 자라는 지역입니다.
고사리 발견이에요. 고사리. 와, 고사리 하나 꺾었습니다.
야, 저러고 저러고 다 잘라서 또.
네, 고사리 또 발견이에요. 고사리. 아, 작년에 왔던 고사리 꺾었습니다. 두 개. 고사리 두 개.
이거는 진짜 고사리고요. 고비예요 이게? 그럼 다 맛있는 거네.
천지네요. 어우, 할미꽃 밭이야.
산중턱에 위치한 어느 이름 없는 묘역.
보세요. 보세요. 전부 할미꽃 밭이에요.
할미꽃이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와, 할머님 감사합니다.
할미꽃이야 여기 바닥에.
할머니의 흰머리 같아 할미꽃이라고 하는데요.
세상에 웬일이야?
17세기 초 동의보감에서는 할미십가비로 불렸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할미꽃의 뿌리는 백동이라는 한약재로 지사, 학질, 신경통 등에 사용합니다.
세 개씩 있는데 여러 개.
강한 독성이 있으므로 함부로 사용하여서는 안 되는 약재입니다. 하얀 민들레는 예로부터 간질환에 도움이 되는 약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추나무야.
오늘 고추잎 나무 천지네.
요거 따셔 이거.
네.
오늘은 고추나무 순 나물 천지라고 할 만큼 고추나무가 많이 자생하고 있는데요.
지금 어디 가든지 절로 가야지.
산나물 체험 오셨는데
네, 이렇게 민들레도 이렇게 했어요. 하얀 민들레. 네, 여러 가지 다 했어요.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많이 했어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어디 앞치마 한번 보여주세요.
피해래.
앞치마에 저는 고추잎을 많이 했어요.
아씨, 피해서.
예, 그렇구나.
7월 내년에 여기 와서 하나 캐야 되겠다.
예, 우리 저 자연인 안내해 주시나 고생하시는데.
아이고.
이걸.
와, 꽃가루가 눈처럼 내려있네요.
네, 완전히 뿌려놓.
산골짜기 계곡 물소리를 벗삼아 살아가는 약초꾼. 오늘은 약초꾼 덕분에 산나물 체험을 멋지게 마무리하게 됐는데요.
달래 산나물전입니다.
오늘 채취해온 달래와 갖은 산나물 부침전,
맛있어요?
아.
원태야, 찰밥 꺼내봐. 찰밥 먹게. 배고프다, 야.
뭐.
하니까
오케이.
4시에 나가신다고?
오케이. 이야.
너무 맛있어요.
평생 잊을 수 없는 맛입니다.
향이 죽여요, 죽여줘요. 손도 안 씻고 먹네.
아,
고추나무 순 나물 먹는 방법으로는 먼저 잘 따듬어준 나물을 끓는 물에 데쳐줍니다. 손으로 만져봐서 연하게 됐을 때 건전해 깨끗한 물로 두 번 씻어줍니다.
울거내는 거야?
잘 씻은 나물을 그릇에 물을 붓고 하루 이틀 정도 울겨줍니다. 갖은 양념을 한 고추나무 순 나물을 접시에 담습니다. 고추나무 순 나물을 먹으면 아삭아삭한 식감에 날치알 먹을 때와 같은 터지는 식감도 같은데요. 정말 맛있습니다. 고추나무 순 나물 체험과 건강한 산나물 밥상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은 센스입니다. 감사합니다.